지금이 소중해. 안녕하세요. 와보숑 에프엠 지금이 소중해 장남순입니다. 보물과 쓰레기의 차이는 손바닥 뒤집기나 종이 한 장 차이 같지 않나요? 소중하게 여긴 물건이나 맛있게 먹던 음식이 버려지는 순간 쓰레기라 칭하기 때문이지요. 아, 우리 삶은 참으로 변화무쌍하여 한치 앞도 모르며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버린 쓰레기로 인해 온 세상이 골치를 앓고 있는 것은 누구나 어린이들까지 다 알 만큼 심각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버려지는 것을 줄이며 사는 방법은 없을까요? 우리 멤버님들과 대화로서 쓰레기를 줄여볼까 하는데요. 오늘은 깔끔하게 인사 나눠주실래요?
안녕하세요. 어, 그림 그리는 여자 운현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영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종암동의 남자 송현입니다.
네. 목소리는 깔끔한데요. <clears throat> 무슨 비법이 나올는지 우선 노래 한 곡 듣고 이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젊은 사람들이 부르는 랩으로 쓰레기. <laughs> 유진 씨가 부릅니다.
<laughs> 저는 이 곡 선곡할 거 깜짝 놀랐어요. 예.
나 나는 처음 듣는데.
네, 에이치유진의 쓰레기라는 곡에 하겠습니다.
왜 그땐 몰랐어 내 맘을 네가 싫어할까봐 참았던 눈물 아파도 너만을 사랑했던 나를 버렸어 길에 버린 쓰레기처럼.
아직도 후회해 너를 잡지 못한 걸. 미안해 그때 널 그렇게 보냈던 걸. 난 나만 아파하고 힘든 줄만 알았어. 알잖아 나 원래 나밖에 몰랐던 걸. 날 툭하면 화를 냈었고 네가 울면 짜증내고 인상 쓰며 소리치고 너를 귀찮아했어. 날 사랑한단 말 한 적 없고 한 번 잘해준 적도 없고 항상 이기적이었어.
왜 그땐 몰랐어 내 맘을 네가 싫어할까봐 참았던 눈물 아파도 너만을 사랑했던 나를 버렸어 길에 버린 쓰레기처럼.
너 때문에 변해가네. 어느새 내 모든 게 깨끗이 씻고 난 뒤 새 옷을 입은 듯해. 예전에 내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들 이제는 중요하진 않아. 내게 너보다는 이 세상이 너 아프게 하더라도 모두가 떠나가고 너 외롭게 만들어도 혼자서 슬퍼하지 말고 눈물 닦어. I'll be your best friend, lover and doctor. Anything that I can do, I can do better for you. 네가 떠난 후 알게 되는 걸 우린 오래전부터 정해진 운명이 세상이 내게 준 유일한 나의 평. 사랑한단 말 한 적 없고 한 번 잘해준 적도 없고 항상 이기적이었어. 내가 쓰레기였어.
네가 떠난 후 겁이 많아서 누구도 절대 믿지 못해. 한 번도 난 웃지 못해. 네가 떠난 후 아직도 난 여기서 말없이 또 널 기다리고 있잖아.
Yeah, yeah, yeah.
몰랐어 내 맘을 네가 싫어.
모든 게 변했을까 내가 널 잡아.
쓰레기란 노래가 다 있는 것은 나 이리지 알았는데 <laughs> 다 처음이죠.
이게 보통, 이게 보통 카페에서 보통 많이 트는 곡이라서 저는 항상 이게 다 외우고 있는데, 예.
오, 그냥 검색해서
음.
간주 포인트를 약, 예, 간주 포인트 좀 외우기 좀 힘들어서 이게.
찾았어요.
<laughs> 그래요?
<laughs> 예, 요즘 온 세상이 쓰레기로 골치를 앓고 있는데요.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아는 대로 말씀해 주실래요?
어, 이 쓰레기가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보통 배달 음식을 많이 시켜 먹잖아요.
네. 네.
그래서 배달 쓰레기가 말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대요.
음, 맞아요.
그, 아, 이게 굉장히 심각한데 보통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얘기해 보라 그러면 저도 요새 지금 다큐, 환경 다큐로 이거에 대한 환경
아, 예.
음.
문제에 대해서 지금 찍고 있고 조사하고 있어요.
어.
근데 어, 보통 집에서 생수들 많이 드시잖아요.
네.
아.
그 생수병이 장난 아니게 어, 뭐 하루에 두 병씩 먹는다 그러면 그게 얼마 일주일이면 얼마가 나와요. 열 몇 개씩, 스무 개씩 나오잖아요. 그, 그 플라스틱 통 그것만 해도 문제가 심각하죠. 그래서 보통 생수를 쓰지 말고 어, 생수병 대신에 정수기를 쓰든지 물을 끓여서 보리차를 먹는 거 그게 우선적으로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고쳐야 될 것 같은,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음.
어, 예.
네, 맞아요.
일단은 그거 하나 먼저.
그래요.
음.
예.
예.
예, 그게 엄청나더라고요. 아파트 보면 이만 그냥 몇십 개씩 집집마다 하는데
음. 음.
음.
저로서는 그런 거 없고 <laughs> 우선 내가 지켜야 할 건 그냥 간단한 것부터 내가 하는 거죠.
네.
그냥 우선 쓰레기 줄인다 하면 우선 주부들이잖아요. 음식 쓰레기부터 줄이는 거죠.
맞아요.
음식 쓰레기 뭐 일주일에 한 두 번뿐이 안 나가요. 일단 요새는 뭐 과일을 많이 먹으니까 과일, 수박
음.
음.
쓰레기 좀 많아요.
그걸 못 버려요, 절대.
음.
아,
수박은 겉에 까, 껍질 까갖고 말려서 장아찌에다 놓고,
어?
오.
아,
예, 수박, 근데 수박 간장 장아찌 많이 담가놨어요.
어,
음.
음.
그리고 수- 참외, 사과 이런 것도 조금 더 두껍게 까요. 깔 때 버리기
네.
아,
아까우니까 깨끗이 씻어서 두껍게 까서 꼬독꼬독 말려서 된장에, 예, 예, 된장 고추장에 박아요.
아, 껍질까지.
음.
그래갖고 그걸 다져가지고 양념, 꽃, 쌈장 이런 거 만들면 맛있어요.
아, 박껍질.
오.
도대체 예, 예. 그거 싸가지고 가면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맛있냐고 레시피 레시피 없어.
음.
내 레시피야. <laughs> 이거는
박껍질. <laughs>
쓰레기도 줄이고 또 활용도 다시 하고 재활용도 하고.
어 하루에 되는 게 아니고 그게, 그게 쓰레기가 굉장히 많이 나가요. 과일 쓰레기.
맞아요. 과일 껍질.
예. 그래서 우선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그런 걸 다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이 청취자분들도 다 들어서 <laughs> 지켰으면 좋겠네요.
예.
그렇게 해봤으면 좋겠네.
네, 네.
음,
아니 그건 진짜 필요해요.
네.
진짜 쓰레기가 삼분의 일로 줄이는 거죠.
맞아.
네.
음,
그거 먹고 싶어도 쓰레기 버릴 일이 걱정돼서 못
맞아요.
맞아요. 수박 안 사는 사람도 있어요.
먹잖아요. 그러니까요. 쓰레기 때문에.
응.
그러니까 어, 그냥 쓰레기통 보면 이렇게 깔 때 그것만 담으면 조금 안타까운 마음이 들죠.
맞
난 쓰레기 봉지 아끼느라 그러지. <laughs> 어쨌든 요긴하게 먹어요.
음,
그게.
저는 이제 그게 아까워서 그거를 껍질을 이제 조금 빨간 것 좀 붙여가지고 다른 과일 갈 때 갈아서 넣었더니
음, 음, 음. 네, 예. 응. 못 먹겠어요.
못 먹지.
아들이
예.
이상하다.
한약 먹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럼 그건 또 못 먹겠더라고.
아이, 내가 나도 못 먹겠어. 맛이 없어서 뻣뻣하고 더 맛없어요.
응.
근데 뭐 껍질 넣으면 안 먹는데 어떡해.
음,
그러니까 조금 두껍게 까요.
갈면 즙만 나오잖아.
예, 예, 예.
즙만 나와서 먹는데도 그게 맛이 없어.
근데 그거 뭐 그래도 맛없어.
응.
그래서 꼬독꼬독 말리세요. 하루만 이렇게 왔다 갔다 말리면 그대로 놓으면 다 먹어.
네.
네. 그리고 뭐, 뭐 무슨 뭐 채소 같은 거, 당근, 감자 이런 거 그저 봉지에 이렇게 놓은 거 사지 마세요. 꼭 그냥 이렇게 낱개로 사는 걸 사세요.
음,
음.
그러니까 시장 바구니를 항상 가지고 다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그것뿐이 없어.
그럼요. 갖고 다녀요.
거창하게 이론적으로 뭘 막 막으려, 막으려 하지 마시고 우리가 어, 주부들이 직접 할 수 있는 일 그거 시장 가서 그거 바구니 갖다 내 봉지에 내 시장 바구니에 넣고 그 방법뿐이 없습니다.
바로 그거예요. 바로. 네.
쓰레기 줄이는 방법은. 그러니까 각자 처해 있는 일에서 자기가 열심히 줄여야지.
네. 네, 좋습니다.
음, 네네.
음.
우리 또 송강 선생님은.
저요?
네.
저는 확실히 근데 이게 젊은 층이 이게 좀 이런 거에 대해서 문제가, 이게 의식은 갖고 있는데 좀 실천이 쉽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저의 경우에는 이제 가끔 자주는 아닌데 제가 오늘 공교롭게 들고 와서 이게 텀블러를 이렇게 갖고 다니거든요.
오.
음.
<laughs>
근데 텀블러를 요즘 갖고 다니기 힘든 게 원래 텀블러를 갖고 다니면 혜택이 좋아요.
다, 다 들어서 보여야 되겠네, 이렇게.
맞아요.
네, 예, 예.
네.
나는 여기에 담아갖고 다녀,
텀블러 다 가지고 다닙니다.
네.
맨날.
<laughs>
<laughs>
근데 문제는 요즘 카페는 하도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까 텀블러를 한다 해도 혜택이 없어요. 그냥 다 일회용 컵에 주기 때문에
음.
네.
요즘은 좀 그러기가 쉽지 않...
아, 달라 그러면 줘요.
아, 달라고 하면 주는데 그 어, 스타벅스라든가 커피빈 같은 데는 그 위생 문제 때문에 그냥 주고 자기가 그냥 텀블러에 직접 담아서 가라 그래요.
네네. 음.
부어서. 그러니까 좀
음.
음.
흘리면 이제 손해겠죠. 그래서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이제 그 대신 이제 쓰레기를 줄이는 건 이제 분리수거를 잘하는 거죠.
음.
음.
저는 이제 되게 교회 같은 데서는 이제 요즘 물론 이제 그냥 그냥 뭐 햄버거나 샌드위치 같이 그냥 유산지로 돼 있어서 그냥 일반 쓰레기로 그냥 처리하면 되는 것들은 괜찮은데
네.
음.
용기도 이렇게 가끔 시켜서 도시락을 시키는 경우가 있거든요, 동료들이. 그러면은 저는 그거 되게 물 비누물 그거 써가지고 되게
음.
음.
엄청 헹궈요.
음.
그렇게 하면 재활용이 돼요. 왜냐면은 이제 기름이나 소스 같은 거에 묻은 채로 하면 그냥 일반 쓰레기로 판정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그런 판정을 좀 피하려고 하는데도 기름기가 안 젖으면 어쩔 수 없는데 이제 기름기나 소스가 젖이는 거는 비누를 좀 뿌려가지고 이렇게 하거든요.
맞아요. 안 돼요. 예, 맞아요. 음.
저희가 뿌리는 이게 손비누가 있어가지고 교회 안에도 예 그래서 하는데 원래 제일 좋은 방법은 용기를 이렇게 들고 가서 한다든가 아니면 장바구니에서 그런 걸 쓰레기 자체 안 만들어야 돼요.
음.
근데 이제 그렇지 않다면은 이제 최대한 그쵸 재활용이 잘 될 수 있게 잘 씻는 것.
맞아요.
맞아요.
음.
저는 그렇게 해서 하고 있고
맞아요.
음.
네. 그리고 요즘 좀 다행인 거는 이제 이게 그 유산지를 쓰는 걸 빼고는 대부분 요즘 또 재생용지도 이렇게 쓰는 데가 많거든요. 특히 요즘 빵집이라든가 샌드위치집 이런 데는
음. 맞아요.
음.
제가 가- 동네 가게들 예전에 몇 군데 가봤는데 재생용지를 쓰더라고요. 다행히도. 그래서 재생용지는 그래도 이게 다- 이게 재활용하면 할 수 있는데 아니어도 생분해가 되는 거잖아요.
음.
재생 한 번 재생한 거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 예.
종이 봉지를 주는데 빵집에서도 근데 봉지값을 왜 따로 받는지 나는 그거 이유를 모르겠어요.
네. 글쎄요.
그러니까 원래 그 환경분담금 이런 식으로 받아요.
예. 음,
그러니까
종이 봉지는 활용을 하잖아요.
어, 그래도 종이봉지는 갖고 다니지 말고 본인 그 주머니를 하나 갖고
네. <laughs> 예. 음. 그냥 예.
예, 갖고 다녀라.
가라. 그것도
어.
예.
어, 나무가 종이도 역시 펄프잖아요.
음. 음.
나무
예.
맞아요. 어.
재질이니까 나무가 죽어야 그게 되는 거니까.
네, 예.
네.
아, 예, 예.
그래서 아마 돈을 받는 것 같아요.
음.
아까 환경 분담금으로.
글쎄, 예, 예.
예.
그러니까 조심하는 수뿐이 없어요. 그 기름기 있는 거는 밀가루로 항상 쓰세요.
맞아요.
어, 밀가루.
밀가루가 조금 싸잖아요.
음.
그걸 항상 이렇게 놓고 그거 한 주먹 놓고 씻으면 제일 좋고
음, 음,
음.
세제도 다른 건 안 써요. 그냥 쌀뜨물 세제 뭐 이런 거
음,
어.
오.
그런 거 일부러 사지 다른 뭐 화학 그런 섞인 건 잘 안 쓰고 하여튼 그럴 때 급할 땐 밀가루가 제일 좋더라고요.
음. 어.
깨끗해요.
네. 또 전문가들이 다 신경 쓰고 있지만 쓰레기 분리하는 방법 있잖아요.
음, 네.
나름대로 아는 대로 좀 말씀해 주실래요?
음. 글쎄요. 저는 이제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하얀색이요.
네.
그러니까 무색, 하얀색 플라스틱 안에 내용물 없이 깨끗이 닦아서 말린 거는 재활용이 되는데 유색, 색깔
음, 음, 네.
아.
있는 플라스틱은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어려워요.
예, 예, 예.
예, 안 돼서 그냥 그건 따로 분리를 해야 된다고 그래서 이제 그, 그것도 이제 어, 문제가 되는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음,
어, 그 쓰레기 봉지가 아까 재생되는 봉지를 쓴다 했는데 그게 분해되면서 씨앗이 씨앗이 싹 트는 그 봉지가 있어요.
음. 음.
그건 뭐 에코 뭐라 그랬는데 그게 굉장히 어
어. 예, 예.
음.
그러니까 분해도 되면서 그게 땅에 묻으면은 어, 새싹이 나가지고 어 뭐 토마토나 뭐 이런 것들이 자라는 그런 것들도 있대요.
음. 어. 음.
그래서 가능하면 그런 거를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쓰레기 봉지를 일단 그런 걸 만들어 줘야죠.
네, 있어요.
생분해, 예.
봉지 굉장히 비싸.
이미 있어요. 생분해 되는데 그게 이제 어 가격도 있고 잘 어 빨리 이렇게 손에 안다고 그렇게 잘 찢어진대요.
예예. 그 그러니까 그걸 정부에서 해 줘야죠. 예. 예.
아마 그래서 그거를 못 못 쓰는 것
예.
음.
같더라고요. 처음에는 그걸 쓰려고
예.
저 재생용지는 생분해성은 좀 약해요.
했었다는 예, 얘기를 하더 약하대요.
네. 단점 아니서, 네.
그니까.
네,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도 아껴야 되지만 정부에서 그런 쓰레기 봉지만은 철저하게 해 주셔야 돼요.
예. 네. 해줘야죠.
쓰레기 봉지 만만치 않아요. 비싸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무데나 그냥 검은 봉지 막 갖다 버리는 거예요.
맞아요. 비싸요. 음.
항상 쓰레기 봉지 그거 한 번 살려면 몇만 원치 사요. 거기 스티커도 하나에
아,
맞아요.
삼백 원, 오백 원 그래.
어,
그럼 이 리터, 그럼 요만한 통이에요.
음,
음.
오 리터는 그 오 리터 오백 원이에요. 요 딱지가.
어,
음.
근데 그게 사면은 한 삼만 원치씩 사. 그거 몇 개, 몇 개 사는데.
음.
그러면 진짜 없는 사람들 그거 사기 어려워요.
음.
그러니까 아무 데나 갖다 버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쓰레기 봉지를 정부에서 그냥 쓸데없는데 돈 쓰지 말고 그런 데 좀 철저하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그게 영원히 우리나라 살리는 방법이에요.
맞아요.
음.
그, 예.
그, 그래서 요즘 이제 동네 가게들, 그 심지어 성북구도 이제 하고 있는데요.
음.
몇몇 가게들은 아예 그냥 환경 분담금을 내잖아요.
예.
네.
네.
그러면은 다른 봉지에 안 줘요.
음.
그냥 종량제 봉투에다가 슈퍼 무는 슈퍼가 있어요.
맞아요. 그거 종량제 봉투 받아요.
그것도 오백 원 받잖아요.
사백칠십 원인가 얼마.
아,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있고, 요즘 이제
예, 예.
음.
음.
동사무소에 가면은, 네, 그 동사무소에 가면은 요즘 이제 그 무슨 어떠한 그 물건 같은 거 기증하고
음.
맞아요. 도로 그 쓰레기 봉지 막는 거.
그거를 쓰레기 봉투로 받아오는 거 있어요. 성, 성북구 신문지나 예.
그 신문지 모아서 내면 휴지 주고 뭐 그런다더라고요.
네, 그런 게 있으니까 그런 건 이제 각 동에서 이게 동사무소마다 약간 다르거든요.
음.
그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예.
음.
그건 참 실천하기 어려운 거고.
요즘에 명함도 또
<laughs>
네.
저기
음.
네.
없어지면 지워지는 걸로.
음. 아, 재활용되는 거야.
어, 물로, 어, 물로 비누로, 비누, 비누,
어. 아, 물비누처럼.
아,
물비누로.
비누 명함이 생겼어요.
아.
아, 예.
아.
그래가지고 그 명함 주면은
음, 좋다.
없어지면.
음.
몇 번 보고 나면 다 버리든지
음, 버리잖아.
그렇죠.
아니면 입력해버리고 버리든지 하잖아요.
근데 이제 비누를 사용하는 거야.
근데 손을
아니면 방향제.
아,
씻으니까
어.
비누종이로 명함을
없어져 버려.
어,
하는구나.
예, 예.
아.
아이디어네.
예.
그건, 네.
아, 이 또 그것도 있어요. 커피 찌꺼기 있죠?
응.
그걸로 화분을 만들어서 화분 쓰고요.
어, 네.
그다음에 연필, 연필 심도 그걸로 이용을 한다 그러고요.
응. 음.
네.
어, 또 치실?
음.
치실은 어, 환경 그 치실도 플라스틱이잖아요.
음. 그렇죠.
플라스틱 아닌 천연 제품으로 만든
음.
음.
치실도 있고요.
네.
대나무 칫솔이 있습니다.
음.
우리 대나무 그 칫솔 줄 그 그 손잡이가 플라스틱이에요.
음. 네네. 예예. 음.
근데 대나무로 만들어서 근데 약간 물에 약하니까 그건 이제 잘 걸어놔야 된다 하고요.
음. 음.
그다음에 치약도 고체 치약이 있어요.
음. 음.
딱딱한.
네.
왜냐하면은 치약 그 자체 안에가 어 그러니까 우리 몸에 미세 플라스틱이 들어간대요. 그리고 그 튜브 자체가 플라스틱이래요.
음. 음.
그래서 튜브 없이 그냥 알약으로 된 치약이 있어요.
아, 그래서 그 옛날에 이 덩어리 나왔었잖아요.
예. 아,
덩어리 치약.
치분 덩어리라고 치분도 있고 치약인데 그거 거기다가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하잖아.
그랬어요? 음. <laughs>
그랬는데 그게 그 옛날에도 나왔었어요.
네네.
근데 그게 실패한 거죠.
네.
대, 예.
이거는 씹는 거예요. 껌처럼.
아, 그냥 씹어서 먹는 거.
예.
아, 그
씹어서 먹는 게 아니라
씹으면은 딱
닦는 거.
분해가 돼요.
분해되면 거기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칫솔질해서 뱉어버리는 거.
그거 어려웠다. <laughs> 그것도 어려워.
근데 이제 어려운 걸 감수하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지구를 지키기 위해서 그거 감수해야 된다는 생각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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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쨌든 우리 주부들이라도 할 수 있는 걸 다 해야 돼요.
예. 해야 돼. 맞아.
그렇죠. 그건 앞으로 이제 문제예요.
맞아요. 이 아름다운 우리의 환경이 아마 다시는 못 볼 수가 있어요.
네. 예. 못 보겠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우리가 이 마스크 하고 다닐 거는 상상도 못 했잖아요.
예.
근데 지금 하고 다니잖아요. 몇 년째.
그럼요.
그런 거랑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네, 이번엔 쓰레기를 활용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남기고 싶은 또 한 말씀 해주시면서 쓰레기 아까 음식 우리 재활용한다고 그랬잖아요.
음, 음. 네. 쓰레기 활용은 저는 항상 뭐 신문지나 종이로 준 봉투는 한 번에 그냥 버리는 법이 없어.
근데
음.
포장지도 종이로 된 거는 꼭 접어놨다 그걸로 과일 저기 뭐 야채도 싸놓고 한 번도 그냥은 안 버려.
어,
아까워서 못 버리겠어요.
<laughs> 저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애들한테 구박을 받으면서도 왜 꼭
음.
왜 이런 거를 꿍쳐두냐고.
꾸며놓냐. 어, 그래도 그 다 써요.
다 꿍쳐두면 쓸 데가 있어.
나갈 때는 그냥 뭐 어쨌든 다 그걸
나 여기
네, 다.
쓰죠.
예, 여태까지
재활용이고 하는 듯이.
맞아요.
예.
여태까지 내내 하고 이면지 쓰다가 이제 처음으로 세 종이 썼습니다.
네. 글쎄요.
아이고, 맨날
응.
네.
이면지 얇은 거 쓰시네.
이면지 몇 년 동안.
그래서 저는 또 그 뒤에다 또 합니다.
<laughs>
<laughs> 더, 더 합니다. 그냥 버리기 뭐해서. 그리고 뭐 화장품 용기 같은 게 너무 예쁘잖아요.
아.
근데 애들은 그냥 다 버리잖아요.
네.
그거 못 버려. 꼭 주워다가 딴 걸 하고
음.
음.
그걸 막 이렇게 이어갖고 딴 그 뭐 연필꽂이라도 해서 좀 해다가 버리지 그냥은 못 버리겠어.
왜냐하면 플라스틱이 분해되려면 사백오십 년이 필요해요.
예예. 예예.
그래서 플라스틱 대체용품이 나와야 돼요.
예. 예.
그래서 스테인리스 통을 차라리 쓰는 게 낫고, 아까 텀블러 얘기하셨잖아요.
맞아요. 네. 예. 네.
예.
텀블러도 마찬가지고요.
네.
플라스틱 컵 쓰지 말고 일회용 자기 컵을 가지고 다니고 뭐 이런 것들이 정말 필요해.
네. 네. 그래서 반찬 그릇이니 뭐니 뭐 가져 나갈 것만 그렇지 우리는 없어.
다.
다 유리로 바꿨어요.
예, 유리로 바꿔야 이 건강에도 좋고.
그래서 유리로 하고 예, 그러니까 그 플라스틱은 거의 컵도 잘 안 써요. 그, 그래서 사냐, 음, 음, 네.
음. 그 미세 플라스틱을 우리가 조금씩 먹는다는 거 아니에요. 그 바다에 이제 빠지고 이거 생선을 우리가 먹게 되니까 그렇게 되면 과연 어, 암의 원인도 되지만 어떠한 질병이 또 생길지 아무도 모른대요.
네. 음, 음. 음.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두려운 거예요, 지금.
네.
우리가 흘려보내고 또
조심해야 돼.
음.
고기가 고기가
예, 우리가 또 그거를 먹
우리가 먹.
바다에서 다 먹고 그거를 또 다시 우리가 고기 잡아 먹으면 그게 우리가 먹는 거야.
그게 그게 원래 자기가 안 먹겠다고 버린 거 자기가 먹는 거죠.
먹는 거지.
이 세상 모든 이치는 부메랑처럼 다시 오는 거예요.
맞아요.
반드시 오니까 그거를 기억하고 그냥 우리가 소신껏 할 수 있는 일은 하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우리가 왈가왈부한다고 크게 달라질 건 없어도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경각심을 갖고 쓰레기 줄이기에 앞장선다면 조금은 개선이 되지 않을까요?
네.
우리 대예뿐만 아니라 자자손손 환경을 깨끗이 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자, 여러분
네.
여러분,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